네, 오늘 말씀은 학개서 2장 1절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학개 선지자는 성전 짓기가 중단되었을 때 다시 재건을 시작하기 위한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전하고 있습니다. 이 학개 선지자의 사역이 어려운 것이, 그냥 다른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말씀이 오면 그 말씀 가운데 백성들에게 전하기만 했는데, 이 학개 선지자의 어려움은 가시적인 성전이 세워져야 한다라는 거죠. 이 성전이 재건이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성전 재건을 위해 말씀이 선포된다라는 거죠. 오늘 보면 6월 1일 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데 24일에 성전 15년 동안 중단되었던 성전 공사가 다시 재개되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공사가 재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곱째 달 그달 21일에 하나님께서 또 말씀을 주신다라는 거죠. 성전 재건한 지 약 한 달이 지난 시간이 된 상황이죠. 성전을 짓기 위해 고군분투할 것 같았죠. 근데 다른 성경을 통해 보니까 그렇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가 얼마 전에 봤던 에스라서의 말씀인데요. 에스라서 3장 12절에서 13절을 보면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되어 있어요. 성전 재건이 시작했죠. 근데 성전 짓는 속도를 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결국 5년이란 시간이 더 가죠. 그리고 성전 공사가 더딥니다. 여러분, 사람은 뭔가 속도가 나지 않고 자꾸 막히게 되면 불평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고 또 그러한 죄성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별탈 없이 성전 재건이 시작되고 아무 문제 없이 달려갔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하는 일마다 어렵고 막히니까 이제 서서히 불평하고 불만하는 세력들이 생긴다라는 거죠. 특별히 노년층이라는 거죠. 이들은 솔로몬의 영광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의 보기에 이 스룹바벨 성전이 보기에 도대체 뭐 하는 거냐라는 거죠. 성전은 이런 게 아니다. 이전 성전이 엄청 화려했고 엄청 웅장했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짓는 거 보니까 너무 초라하기 짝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짓느니 그냥 때려쳐라 라는 거죠. 근데 또 젊은 세대들은 다른 거예요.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 성전이 없어서 회당 중심으로 그들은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큰 집에 모여서 그렇게 모여서 하나님의 율법과 공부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 성전을 짓는다는 것 자체가 그들은 너무 기쁘고 좋았다는 거죠. 결국 한 달쯤 지났고 나니까 처음 시작했던 초심을 또 잃어버린 상황이 됐다는 거죠. 그 잃어버린 초심을 다시 잡기 위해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 새로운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 성전을 재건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셨다라는 거죠. 오늘 3절 4절 읽어보면요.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백성이 백성들의 지지가 사라지고 두렵고 그런 시점, 하나님께서 정치적이었던 지도자였던 이 총독 스룹바벨과 영적인 지도자였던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새로운 말씀을 부어주시면서 말씀의 풍년을 주시기 시작합니다. 이 성전 재건이 너무나 중요했기에 하나님은 사실 학개 한 사람만 보내신 건이 아니라 그 비슷한 시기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당신의 말씀을 맡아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선포되어지는 그 선지자들을 보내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이런 모세의 리더십을 받아서 이어받은 여호수아에게 막중한 책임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율법책을 네 곁에 두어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그렇게 말씀을 주셨죠. 근데 지금 이 어려운 성전 재건을 할 때 동명이인이죠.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굳세게 하여 힘써 일할지어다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먼저 두렵고 또 뭔가 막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먼저 말씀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지우게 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그냥 하는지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벌써 말씀을 주시고 오늘이라는 하루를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만나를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주신다라는 거죠. 우리는 어제의 은혜로 살 수 없습니다. 날마다 주님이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사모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그 말씀을 구해야 된다라는 거죠. 말씀이 들려져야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말씀이 없으면 계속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그리고 불평하고 불만하는 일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5절부터 7절 보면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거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학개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요, 나의 절기, 나의 축제라는 의미가 있어요. 일곱째 달 21일은요, 초막절이 끝나는 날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좋은 집에 살아도, 뭐 아파트에 살아도 빌라에 살아도 다 집 밖에 나오는 상황이 되죠. 다 초막을 짓고 거기 나가서 일주일 동안 지냅니다.
캠핑하듯이 뭐 아이들은 좋을 수 있지만 저 어른들은 그 시간들이 쉽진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외에 지내면서 그들은 아이들에게 가르칩니다. 400년 동안 종살이하고 있을 때 우리의 힘으로 우리를 구원할 수 없을 그때 하나님께서 강대국인 이 애굽을 꺾으시고, 그렇죠? 바로왕을 꺾으시고 유월절의 은혜를 베푸시며 홍해 바다가 마른 땅같이 갈라지는 그 권능으로 우리를 건져내셨다라는 거죠. 40년 동안 광야를 다니는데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리고 일용할 양 그 만나를, 그리고 반석에서 샘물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 잊지 말라는 이 교육을 아이들한테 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일주일 동안 나가서 불편함을 감수했다라는 거죠. 이렇게 기억하는 절개가 없으므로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쉽게 잃어버리죠. 구원의 은혜도 어떤 은혜로 내가 구원함을 받았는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키는 은혜로 주셔서 하나님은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출애굽의 영광, 그 은혜보다 완전한 출애굽의 완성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날 우리는 진정 평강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의 완성으로, 절개의 완성으로 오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위해 우리는 이 성전을 짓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지금 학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8절하고 9절을 보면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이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과 금이 하나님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지금 솔로몬의 성전보다 더 화려하게 지으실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은과 금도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건 내가 이 성전을 더 화려하게 지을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스룹바벨 성전을 초라하게 볼품없이 짓는 이유는 어쩌면 이사야에서의 예수님의 외모가 흠모할 만하지 않고 주목받지 못할 그 외모로 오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성취로 오시는 것이라 믿고 그것을 바라며 이 스룹바벨 성전이 이렇게 초라하게 볼품없이 지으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지금 학개 선지를 통해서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일하게 이 스룹바벨 성전이 서는 것을 보고 노년층은 대성통곡하고 젊은 층은 기뻐하는 희한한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이렇듯 사람은 보는 것에 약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선을 빼앗긴 순간 마음이 흔들리고 유혹에 빠져 여러분 죄 가운데 범하게 되는 일들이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첫 죄의 시작도 보암직도 하는 곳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마땅히 기억해야 될 것은 성전의 가장 중요한 것은 외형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성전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있었죠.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성전의 의미라는 것이죠. 은과 금이 내 것이라 하시는 하나님께서 화려함을 추구하고 웅장함만 추구하는 그 하나님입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모세 때는 광야에 있는 성막, 성막을 성전으로 두셨고, 그렇죠? 상징으로 두셨고, 솔로몬 때 영광은 솔로몬 성전에 두셨고, 지금 포로 이후에는 스룹바벨 성전을 주셨고, 또 예수님 시대는 헤롯 성전을 주셨고, 또 로마 박해 그 가운데는 카타콤이라는 곳이 있었고, 이후에 고딕 성전의 성당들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 유럽이나 남미 지역에 가면 도시의 중심에는 성당이 항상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대성당이 자리 잡으면 그 도시에 하나님에 따라 움직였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세워진 도시다 라면서 그 도시가 정말 하나님을 순종하는 도시인가를 보면 아니라는 것이죠. 성전은 비교의 대상이 아니라 그 시대에 따라 하나님의 사명과 목적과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성전이었다라는 것이죠. 대형교회, 소형교회, 여러분 이것은 이거는 사람들이 만든 말이고요. 예배도 그렇죠. 예배 대중소가 있습니까? 어느 교회는 교육부 예배실을 소예배실로 하는데 여러분 그게 맞는 표현일까요? 여러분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와 죽어있는 교회밖에 없다는 것이죠. 사람의 숫자, 규모 있는 교회든 규모가 작은 교회든 상관없이 이곳에 주님의 임재가 있으면 그곳이 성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성전에 모인 성도들의 성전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도들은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도 성전의 주인이시요 성전 되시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신 학개의 말씀대로 오늘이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게 하시고 이 땅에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낮은 영광에 멈춰있지 않게 하시고 오늘을 살게 하시고 오늘의 영광을 구하며 오늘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성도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